문제 유출된 거 아니에요?
이 새끼 이거 뭐 보고 읽은 거 아니야?
비디오 판독 한번 돌려봐요.
아유 아유 망했다.
한화 첨단소재.
어디까지?
어디까지 들어봤니?
안녕하세요. 한화 첨단소재 손석희 구매팀 김경호 사원입니다. 오늘은 한화 첨단소재의 열정과 패기 넘치는 신입사원 세 분을 모시고 첨단소재 퀴즈왕을 뽑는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오늘의 출연자 여러분 각각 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경부문 회계팀에서 꽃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서범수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못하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오늘 퀴즈왕도 제가 반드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부품개발팀 스트롱라이트 소재 개발을 하고 있는 최동호라고 합니다. 오늘 이 퀴즈쇼를 위해서 3일 밤을 지새며 공부를 했습니다. 퀴즈왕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양광 소재 사업팀에서 온 이재근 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뭐 1등을 살면서 별로 놓쳐본 적이 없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제가 1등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는 네. 태양광 소재신데 왜 오신 거죠?
아, 저도 자동차 좋아하고 같은 회사인데 너무 선 긋는 거 아니신가요?
퀴즈 대회인데 또 상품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상품이 있어요?
한화첨단소재 홍보팀에서 지원받은 더프라자 호텔 뷔페 1인 식사권,
우와.
내 거네.
이걸 걸고 지금부터 한화첨단소재의 자동차 사업 분야와 브랜드에 대해서 퀴즈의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의지가 타오른다.
좋아.
가자!
한화첨단소재의 대표적인 사업 분야는 바로 경량복합 소재인데요. 그중 세계 GMT 시장에서 독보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정답! 스트롱라이트!
아, 범수 씨 아직 문제 안 끝났잖아요.
문제를 다 듣고 풀으셨어야죠.
아, 어차피 맞아요. 들어보세요.
예, 그렇습니다. 진정하시고요. 스트롱라이트죠. 문제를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아, 네.
그중 세계 GMT 시장에서 독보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한화첨단소재 브랜드 스트롱라이트는 언제부터 양산을 시작했을까요? 몇 년도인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니 이런 걸 누가 외우고 있어.
이재근 사원.
저는 모르는 게 없죠. 1995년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한 번에 맞추셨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거 문제 유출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근데 첫 번째 문제부터 연도 문제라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공부할 때는 원래 교과서 구석구석 다 살피는 거 안 배우셨어요?
이거 문제 난이도 뭐였나요?
하 중에 극 하인 것 같은데?
첫 번째 문제는 일단 이재근 사원이 그래서 맞춰주셨습니다. 스트롱라이트 같은 경우에 95년에 첫 양산을 시작을 해서 2009년부터 줄곧 세계 GMT 시장의 70%를 점유하면서 세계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회사야.
그만큼 높은 기술력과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아마.
스트롱라이트에 대해서 자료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롱라이트 설계 담당 조항덕입니다. 스트롱라이트는 폴리프로필렌 수지에 유리섬유 매트가 강화재로 보강된 판재 형태의 복합 소재로서 결합력이 우수하고 강도는 스틸과 거의 같으며 중량은 20에서 25% 정도 가볍습니다. 또한 디자인 자유도가 높고 충돌 에너지 흡수성이 우수합니다.
조립성이 뛰어나고 가공 생산성이 좋을 뿐 아니라 재료 활용에도 용이해 첨단 자동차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량 하부를 보호하고 있고 소음을 줄여주는 언더커버를 포함해 고강도 플라스틱 범퍼, 의자, 등받이와 같이 스틸을 대체하는 구조품에 적용되어 차량 경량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스트롱라이트에 관한 문제였는데요. 스트롱라이트와 함께 세계 자동차 경량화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한화첨단소재의 LWRT 브랜드는
슈퍼라이트!
문제 좀 끝까지 들으세요. 왜 정답인 줄 아시나?
재근 씨 정답 아니에요.
생각이 나는 걸 어떡합니까?
이재근 사원이 또 빛의 속도로 또 맞춰주셨습니다.
이거 정답이야?
정답을 외치고 대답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워낙에 이제 빛의 속도로 맞춰주셔서
이거 매번 기준이 다르면 어떡합니까?
이변이 없으면 1등은 오늘도 제가 될 것 같네요.
이재근 사원이 맞춰주셨는데요. 그럼 슈퍼라이트 담당자를 만나서 슈퍼라이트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시기로 하시죠.
안녕하세요. 슈퍼라이트 생산 관리를 맡고 있는 용윤영이라고 합니다. 슈퍼라이트는 브랜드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매우 뛰어난 저중량 고강도 소재로 중량 대비 우수한 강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폴리프로필렌과 유리섬유를 혼합해 제작하는 경량 복합 소재로 가볍지만 강도와 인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한화첨단 소재의 슈퍼라이트는 세계 LWRT 시장에서 높은 기술력과 뛰어난 품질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국내의 현대 기아차를 비롯해 글로벌 자동차들의 underbody, headliner 등에 한화첨단 소재의 슈퍼라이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가자.
한화첨단 소재의 버프라이트는 어떤 소재의 브랜드 명일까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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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다들 너무 한꺼번에 갑자기 들어주셔가지고
아, 이거 무조건 나야. 아, 그러지 말고 이거 비디오 판독 한번 돌려봐요, 비디오.
카메라 판독 결과 최동호 사원이 가장 빨랐다는,
당연하지.
카메라 고장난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최동호 사원에게 한번 기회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
정답은 EPP, Expanded Polypropylene.
<laughs> 아, 이거 근데 발음이 너무 구리신 거 아니에요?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영국 발음이라서 좀 헷갈리신 것 같은데.
스펠링 한번 맞춰보세요.
스펠링이요? 또, 제가 말씀드려야겠네요. 잠시만요. Expanded, E X P A R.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최동호 사원이 말씀을 해주신 대로 버프라이트는 한화첨단 소재의 EPP 브랜드 맞습니다. 지금부터 버프라이트 생산팀의 담당자분께 한번 버프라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버프라이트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이관영이라고 합니다. 버프라이트는 폴리프로필렌을 발포해서 만드는 경량, 친환경 충격 흡수 소재로 기존의 범용 포장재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EPS의 물리적 취약성을 보강한 소재입니다. 버프라이트는 반복 충격 성능이 우수하고 유연성이 높아 복잡한 형상의 성형이 가능해 고부가가치 제품과 고기능성 제품에 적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화학 처리와 부식의 영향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제품 경량화에도 적합해 자동차 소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의 경우 범퍼 코어, toolbox, 시트 쿠션, 패드 등에 주로 적용 중입니다. 한화첨단 소재는 1990년 EPP 시장에 진출, 2009년에는 자체 연구 개발 과정을 거쳐 독자적인 기술로 EPP를 개발하는 데 성공해 EPP의 국산화를 이루었습니다. 현재 미국, 유럽, 중국, 한국에서 관련 제품을 생산하며 국내 시장은 물론 글로벌 해외 시장까지 판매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입니다. 한화첨단 소재의 인텀라이트 브랜드에 관련된 문제.
아, 내 전문이네.
한화첨단 소재의 인텀라이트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두 가지 모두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진짜 내가 빨랐다.
이번에 드디어 서범수 사원이 가장 빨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답을 한번 들어보시죠.
정답은 내장재와 PMC입니다.
어우, 얄미워 진짜. 얄밉게 말하세요.
문제가 너무 쉬웠다.
PMC?
제 스타일이고요. 제가 후반에 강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정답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한화첨단 소재의 인텀라이트는 크게 PMC와 내장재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PMC는 성형성이 우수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PMC는 차량 내부의 가죽 형태로 들어가며 주로 자동차 내장재용 표피재로 사용이 되는데요. 복잡한 형상 구형이 가능한 것과 타 소재 대비 감성 촉감이 우수하다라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내장재는 자동차용 내장재에 주로 사용되는데요. 주로 도어 쪽 가죽 감싸개 또는 시트 커버 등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차에도 들어갈 수 있겠다 이거.
이건 차 없잖아.
다음 문제 주시죠.
지금까지 한화첨단 소재 자동차 산업 분야 관련된 질문을 드렸는데요. 질문 드렸던 스트롱라이트, 슈퍼라이트, 버프라이트, 인텀라이트 외에도 한화첨단 소재는 SMC, CFRTPC, 탄소 섬유를 적용한 신규 어플리케이션 등 다양한 자동차 경량화 소재 및 내외부 부품 복합 소재를 연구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뭐 이 정도면 저희 회사 제품으로 차 한 대는 거뜬히 뽑는 거 아닙니까?
혹시 수입차 타지 않으세요?
무슨 소리세요? 저희 회사가 얼마나 많은 해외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말하자면 끝이 없죠. 빨리 다음 문제 주세요.
한화첨단 소재는 자동차 경량 소재인 GMT 및 LWRT 분야 세계 점유율 1위에 달하는 경량복합 소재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으며, 그렇다면 자동차 경량화 소재를 개발하는 이유로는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번에는 최동호 사원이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비 향상, 두 번째로는 이산화탄소 배출 감소를 통한 환경보호입니다.
이거 뭐 보고 읽은 거 아니야? <laughs>
기본이죠, 이 정도는.
잘하긴 잘하네.
정답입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동차 경량화가 필요한 이유 전문가에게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문제를 잘 맞춰주었는데요. 먼저 연비 상승부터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동차는 무게가 10% 줄어들 때마다 5%의 연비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가속력 및 제동력 향상, 부품 성능 및 수명 향상, 핸들 조향 능력 향상 등으로 자동차를 더 오래 안전하게 탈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환경 보호적인 측면인데요. 차량 무게를 100kg 줄이면 이산화탄소를 킬로미터당 3.5에서 8.5g가량 줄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오염 문제로 이산화탄소 규제가 실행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자동차 업체들이 경량화를 통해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에 적합한 자동차를 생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화첨단소재는 단순히 가볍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존 철강 소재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 튼튼하면서도 가벼운 경량화 소재를 연구 개발, 생산하여 차체를 경량화하면서도 차체 강성을 향상시켜 안전도까지 상승시키는 고강도 경량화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연비 향상은 물론 환경과 안전까지 생각하는 자동차 경량 복합 소재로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화첨단소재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로써 준비했던 문제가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네? 아니 무슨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끝이 나요?
지금 시작한 지 5분밖에 안 지났어요.
아, 문제 더 있으신 거죠? 준비 너무 허술한 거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준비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아하, 진짜.
<laughs> 이렇게 해서 서범수 사원이 한 문제, 최동호 사원이 두 문제, 그리고 이재근 사원이 두 문제, 공동 퀴즈왕이 탄생했습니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죄송한데 저 단독 1등밖에 안 해봐가지고요. 공동 1등이면 그럼 상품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뭐 상품을 찢나요?
그럼 뭐 공동 1등이면 상품 두 개, 두 명 다 주시는 거죠? 저는 뭐.
아니죠, 아니죠. 저한테도 주면 되죠. 그렇게 하실 거죠?
아, 그럼 잠시만요. 그럼 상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장밖에 없는데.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두 명인데 당연히 두 개 주셔야죠. 저 여자친구 할 생각이었어요.
연장전 합시다, 연장전.
그렇게 하시면 이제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보자. 가보자.
그럴까?
지금까지 한화첨단소재 어디까지 들어봤니? 퀴즈쇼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제발.